예, 이번에는 아날로그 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 핀은 아두이노에서는 디지털 입력뿐만이 아니고 아날로그 입력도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요. 디지털 입력은 앞에서도 설명한 바와 같이 두 가지 상태값만을 가지는 신호를 디지털 신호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에 반해서 아날로그 신호는 연속적인 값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자연계에 존재하는 예를 들어서 온도나 뭐 광량이나 습도 이런 물리량들은 전부 다 연속적인 값이죠. 예. 그러니까 이러한 연속적인 값들을 전기적인 신호로 바꿔주는 소자를 보통 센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센서라는 거는 자연계의 물리량을 전기적인 신호로 변환을 시켜주는 소자를 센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센서는 물리량에 비례해서 뭐 저항값이 변한다거나 아니면은 전압값이 변한다거나 하는 특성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전압값을 이진값으로 어떤 숫자값으로 변환하는 장치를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 혹은 줄여서 보통 ADC라고 얘기를 합니다. Analog to Digital Converter의 약자인데요. ADC라고 하면은 연속적인 전압값을 어떤 숫자로 변환을 해주는 그러한 장치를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 혹은 줄여서 ADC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센서라는 용어하고 ADC라는 용어를 반드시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설명한 바와 같이 센서라는 거는 자연계의 물리량을 전기적인 정보로 변환해주는 소자다. 대표적인 전기적인 정보에는 저항값이나 아니면 전압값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리량에 비례해서 저항이 변한다거나 또는 물리량이 변하면 전압값이 변한다거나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센서입니다. 그리고 ADC라는 거는 어떤 전압값을 그거에 비례하는 수치값, 이진 수치값으로 변환해 주는 장치를 ADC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두이노에는 ADC가 하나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설명된 바와 같이 ADC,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ADC가 하나 내장이 되어 있고, 근데 채널이 6개가 있어가지고 6개의 값을 독립적으로 AD, 그러니까 analog to digital 값으로 conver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우노를 보면은 여기, 아두이노 우노를 보면은 여기 A0부터 A5까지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핀들이 있죠. 이게 이제 아날로그 입력을 받아들이는 아날로그 핀들입니다. 아날로그에서 A를 따서 A0, 그 다음에 A1, A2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핀은 아날로그 입력을, 그러니까 ACD가 아니고 ADC죠. 아날로그 입력을 숫자 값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0V부터, 특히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에는 0V부터 어떤 연속적인 값이 있겠죠. 예, 뭐 2V 해가지고 5V까지 어떤 연속적인 전압값이 있을 텐데, 이 연속적인 전압값을 숫자로 바꿔줍니다. 예를 들어서 0V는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에 0V는 0이라는 숫자로 바꿔주고요. 5V는 1023이라는 최대값, 이게 이제 최대값입니다. 아두이노 우노의 아날로그 변환값의 최대값은 1023이 됩니다. 그러니까 1023은 이진수로 표기를 해보면은 전부 몇 비트냐면은 10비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니까 여기가 0번 비트, 1번 비트, 그 다음에 여기가 9번 비트가 되겠죠. 10비트면은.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0일 경우에는, 전부 다 0일 경우에는 숫자 0이 되고요. 이게 전부 다 10비트가 전부 다 1인 경우에는, 전부 다 1인 경우에는 1023이 됩니다. 10진수로 나타내 보면은 이진수, 이러한 이진수는 전부 다 10비트의 숫자가 전부 다 1인 이진수는 10진수로 나타내 보면 1023이 됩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가 2.5V라면은 2.5V는 대충 어떻게 변환이 되냐면은 500 딱 절반값인 뭐 512 이 정도의 값이 되겠죠. 1V라면은 대충 200, 250, 3 정도 되나? 1V 여기 이걸 5로 나누면은 205 정도 되겠습니다. 예. 약 205 정도의 값으로 변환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4V라면은 4V 값이라면은 420 정도의 값이 420이 아니고 820 정도의 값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정수값으로 0V에서 5V 사이의 전압값을 0부터 1023 사이의 정수값으로 변환을 해주는 요 과정을 아두이노 우노의 ADC가 수행을 해줍니다. 네, 핀이 방금도 설명했다시피 A0부터 A5까지 6개가 있기 때문에 6개의 핀의 전압값을 각각 독립적으로 AD converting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방금 설명한 바와 같이 아날로그 핀은 0V에서 5V 사이의 연속적인 전압값을 0에서 1023 사이의 정수값으로, 실수값이 아닙니다. 정수값으로 변환을 시킵니다. 이 과정을 방금도 설명했다시피 AD 변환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분해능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아날로그 변환값이 0, 1, 2, 3 이렇게 해서 1023까지 값을 가지게 되는데, 이 1이란 값을 가지게 될 때의 전압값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5V를 1024 단계로 나눠주면은 약 4.9mV 정도의 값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1이란 값, 아날로그 변환해서 1이란 값이 나왔을 때 전압이 4.9mV라는 겁니다. 2라는 전압값은 여기다 2를 곱하면 대충 9.8mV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1023은 이제 대충 5V의 값을 가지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분해능은 4.9mV 정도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 아날로그 변환을 수행을 하는 함수, 아두이노 함수가 analog read라는 함수를 가집니다. analog read라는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사용법이 굉장히 간단하죠. 그리고 이 범위가 1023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x라는 integer형 변수에다가 analog read 그 다음에 analog read 함수의 첫 번째 인자는 이렇게 핀 번호를 넣어주면 됩니다. 아날로그 핀의 번호를 넣어주면 됩니다. A0나 A5까지의 핀 번호를 넣거나 아니면은 analog read 값 자체가 아날로그 핀에만 적용이 되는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 앞에 A자도 생략을 할 수 있고요. A자도 생략을 할 수 있고 그냥 0 하면은 A0 핀, A0 핀에 0 하면 A0 핀의 전압을 변환을 하고 그냥 1로 주면은 A1 핀의 전압값을 변환을 해줍니다. 0, 1, 0, 1 analog read 함수는 그 첫 번째 인자로 0, 1, 2, 3, 4, 5까지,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에는 0부터 5까지의 숫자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두이노의 보드 종류에 따라서 아날로그 핀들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이건 아두이노 보드마다 틀리지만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 핀이 A0부터 A5까지 밖에 없죠. 그러니까 0부터 5까지 이 숫자를 집어넣어주면은 해당되는 아날로그 핀의 전압값을 0부터 1023 사이의 숫자로 변환을 한 다음에 반환을 해주는 함수가 analog read 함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설명을 했다시피 아날로그 핀은 디지털 핀하고 달리 기본적으로 입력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뭐 입력을 설정하는 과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analog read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pinMode 함수를 적용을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 setup 과정 없이 analog read 함수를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한번 가변저항 조절기를 가지고 아날로그 변환 실험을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가변저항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저항값을 조절을 해줄 수 있는 부품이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사용했던 저항은 예를 들어서 뭐 1kΩ, 뭐 330옴, 뭐 10kΩ 이런 식으로 저항값이 고정된 저항만을 사용을 했었는데, 저항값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저항값을 가변 변화시켜 줄 수 있는 소자를 가변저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실험 세트에 있는 가변저항은 이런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여기 지금 손잡이가 있죠. 이거를 knob라고 얘기합니다. knob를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은 시계 방향이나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키면은 <clears throat> 지금 핀이 3개가 나와 있죠. 예, 핀이 요거 두 개의 핀 사이의 저항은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실험 세트에 있는 거는 10kΩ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자리에 있는 두 개의 저항은 10kΩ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거 지금 내부 구조를 보시면요. <clears throat> 제가 가운데 그림에 내부 구조를 놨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저항소자입니다. 저항소자. 예, 저항소자인데 양 끝단, 여기서 양 끝단의 저항을, 양 끝단이 이 가장자리의 핀들과 연결이 돼 있어서 양 끝단의 저항은 10kΩ로 고정이 돼 있어요. 예, 양 끝단의 저항은 10kΩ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 노브를 회전을 시키면은 가운데에 있는 접속 부위가 이쪽에 있을 때는 이쪽에 닿고, 이쪽에 있을 때는 이쪽에 닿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쪽에 있을 때는 이쪽에 닿죠. 그러니까 이 두 단자 사이의 전압, 이 두 단자 사이의 저항은 예를 들어서 노브가 이쪽에 있을 때는 저항이 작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저항이 커지고, 이쪽에 있을 때는 거의 10kΩ에 가깝게 되겠죠. 그래서 단자가 완전히 끝에 붙을 때는 요 양단의 사이 저항값이 10kΩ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노브의 방향에 따라서 이 두 단자 사이의 저항값이 0옴에서 10옴, 10kΩ로 가변이 되죠. 반대로 요 두 단자 사이의 저항은 여기가 0옴일 때는 10kΩ이 되고, 여기가 10kΩ일 때는 여기가 0옴이 되겠죠. 네, 그거는 좀만 생각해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최대 저항값은 정해져 있고, 가운데 단자와 양 끝단 사이의 저항값이 노브의 회전 각도에 따라서 변하는 이러한 소자를 가변 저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방금 설명한 거를 측정장치 멀티미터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가변 저항인데요. 방금 설명한 바와 같이 가변 저항의 양쪽 끝단의 저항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양쪽 끝단을 멀티미터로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멀티미터로 측정을 하면은 10.5kΩ 정도 측정이 되네요. 그래서 양쪽 끝단자의 저항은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지만은 지금 가장자리 핀하고 가운데 핀하고의 저항은 지금 common 단자의 가운데 핀을 잡았는데요. 여기 노브를 회전을 시키면은 왼쪽으로 회전을 시키면 0으로 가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저항값이 점점 커지죠. 절반쯤 왔을 때 한 5kΩ, 맨 끝으로 돌리면 7kΩ, 8kΩ, 맨 끝으로 돌리면은 10.5kΩ 최대 저항으로 갑니다. 그래서 노브의 회전 각도는 약 270도 정도 되고요. 어느 쪽을 지정하느냐에 따라서 가장자리에 있는 핀과 그 다음에 가운데 핀의 저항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이쪽 두 개의 단자가 0옴일 때는 반대로 이거를 이쪽으로 잡으면은 이거는 이제 10kΩ이 되겠죠. 그래서 이쪽 이 두 단의 저항도 마찬가지로 노브를 조절을 하면은 저항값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회로를 어떻게 꾸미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회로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가변저항의 이쪽 한쪽 단자를 5V로 연결하고, 예를 들어서 5V로 연결하고 이쪽 단자를 그라운드로 연결합니다. 5V로 그라운드로 연결하면은 회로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5V, 그 다음에 여기가 10kΩ, 10kΩ, 그 다음에 그라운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대충 얼마 정도가 되나요? 0.5mA가 흐르게 됩니다. 이게 10k분의 5V를 계산하면 0.5mA 정도가 흐르게 되죠. 그래서 그런데 이 가운데 핀의 위치가 가변저항을 기호를 이렇게, 가변저항은 기호가 두 가지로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표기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화살표를 가운데 둬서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화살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저항이 변하는 거죠. 근데 이 가변저항의 전압은 어떻게 되냐면은, 가변저항이 맨 위쪽에 있을 때는, 가변저항이 맨 위쪽으로 가리킬 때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5V고 여기가 지금 그라운드로 이렇게 연결이 됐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단자가 지금 이쪽에 접속이 되어 있을 때는 요 핀의 전압은 5V에 가깝겠죠. 네, 5V에 가깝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전압이 떨어져서 뭐 4V, 3V, 뭐 2V, 1V 이런 식으로 점점 전압이 떨어져서 이쪽으로 완전히 붙었을 때는 0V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운데 단자의 전압이 요 노브의 회전 각도에 따라서 0V에서 5V 사이로 가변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단자, 이 가변 저항의 양쪽 가장자리 단자는 전원을 5V하고 그라운드로 연결하고 가운데 핀을 아날로그 핀에 연결, 아두이노의 아날로그 핀에 연결을 한 다음에 analog read 함수를 이용을 하면은 0V하고 5V 사이의 값이 0과 1023 사이의 어떤 정수값으로 변환이 되겠죠. 그러면 그 정수값을 읽어서 이 노브의 회전 각도를 거꾸로 이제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예, 회로 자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예, 바로 한번 회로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빵판에다가 그 저항을 가변 저항을 꽂아놨는데요. 지금 보면은 빵판에 딱 들어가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변 저항의 핀 구조 자체가 지금 이쪽 핀 빵판에 한쪽 칸씩 이렇게 건너 가지고, 예, 한쪽 칸씩 이렇게 건너서 연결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장자리 두 개는 5V하고 그라운드로 연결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한쪽을 5V로 연결을 하고요. 여기 보면 이쪽에 네 번째 핀이 5V고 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있는 핀이 그라운드입니다. 그러니까 5V 그라운드를 자리를 바꾸겠습니다. 5V하고 그라운드를 가장자리 핀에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A0 핀에 가변 저항의 가운데 핀을 결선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일단 회로가 결선이 됩니다. 회로가 이렇게 결선이 되는데 이거 이제 아두이노 IDE를 켜가지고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 첫 번째 예제로 가변저항의 knob를 돌릴 때 AD converting 된 값을 serial 모니터로 표시를 하게끔 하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두이노 IDE를 실행을 해서요. 예, 바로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단 setup에서는 serial 통신값만 설정을 해주면 되죠. 예. 아날로그 핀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따로 설정을 해줄 필요가 없고요. serial 통신만 예를 들어서 115200의 속도로 serial 통신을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integer 변수 뭐 s라고 할까요? s에다가 analog read 함수를 써서 0번 핀, 아날로그 0번 핀 네, 전압값을 AD converting해서 결과값이 s라는 변수에 저장이 되겠죠. 그래서 serial.print ln 함수를 이용을 해서 s 값을 이렇게 보내주면은 PC 쪽에 serial 모니터를 이용을 해서 실제로 아날로그 변환된 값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중간에 S 변수를 거칠 필요도 없죠. 예, 이거를 그대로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analog read 함수의 반환값이, analog read 함수의 반환값이 바로 serial 통신을 타고 PC 쪽으로 전송이 되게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냥 A라고 해도 되고요. A0라고 해도 됩니다. 여기 그냥 0번이라고 해서 디지털 0번 핀을 의미를 하는 게 아니고 analog read 함수의 0번은 A0 핀을 가리킨다는 거를 반드시 알아두셔야지 됩니다. 예, 아두이노를 PC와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업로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업로드가 다 진행이 됐죠. 예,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보려면은 serial 모니터 창을 띄워서 확인을 해야지 됩니다. 여기 baud rate는 지금 맞춰져 있고요. 지금 예, 가변 저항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가변 저항을 돌리면은 예, 값이 쭉 증가를 하거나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값이 감소를 하죠. 맨 끝으로 돌리면은 0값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값이 쭉 증가를 하다가 다시 또 맨 끝단으로 돌리면은 1023 값이 나오죠. 이와 같이 A0 핀에 연결된 단자의 전압값을 AD 컨버팅을 해가지고 그 결과값을 serial 모니터에다가 보여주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작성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AD 아날로그 핀은 연결된 그 노드의 전압값을 0부터 1023까지의 정수값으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